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함께 속회공과를 나눕니다. 오늘은 48과 마음에 기록된 새 언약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누게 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40절 말씀인데요. 제가 예레미야 31장 32절 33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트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언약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그들에게 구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을 보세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반역하고 불순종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파기한 절대적인 주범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끝까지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사랑해 주셨고 끝까지 돌봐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 가문의 새 언약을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해 주시는 이 새 언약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 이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 새 언약은 백성의 마음에 기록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시내산에서 맺은 그 언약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세가 무엇을 가지고 왔죠? 두 돌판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돌판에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그 언약의 말씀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고 그리고 인도하던 그날 맺은 그들의 언약, 두 돌판에 하나님께서는 언약, 그 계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돌판에 기록된 언약을 이제 따르지 않고 탐욕과 우상숭배로 나아가면 그들은 벌을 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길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이제 맺은 언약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다른 새 언약을 맺으시면서 그들의 마음에 이제 기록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백성들이 나아갈 길을 알려주겠다, 가르쳐주겠다. 새 언약을 통해서 모든 백성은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말씀이에요.
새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이 지금까지 저질렀던 많은 악행들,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고 어리석고 너무나도 보시기에 안 좋으셨던 그 모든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용서해 주고 다시 그들과 새로운 언약을 맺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다시는 내가 너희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선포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마음에 기록된 새 언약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그 백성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마음에 새겨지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기록한다 해도 우리가 어떤 이런 종이든지 어디에 기록되는 것들은 우리가 잊어먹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에 새기는 것, 마음에 기록하는 것들은요, 우리는 절대로 잊어먹지 않습니다. 죽을 때까지 잊어먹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 마음에 기록이 된 거니까 나와 늘 항상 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늘 항상 나와 동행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속에 새 언약을 새겨주신다 그랬잖아요. 그 이전도 주님께서는 분명히 동행해 주셨지만 내가 잊어먹을 수가 있어요. 내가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새겨주시는 그 언약을 통해서 내가 잊어먹지 않고 내가 잃어버리지 않는 새로운 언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은 언제나 끝까지 함께 해주시겠다, 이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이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새 언약의 백성은 결코 버림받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많은 것들을 누리게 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여 땅에 충만하고 다스려라. 약속의 말씀을 주셨잖아요. 축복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냥 그렇게 살면 그만이었어요. 그냥 주님의 말씀에 따르면서 그 약속의 축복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곳에서 지내면 그만이었습니다. 그러면 버림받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깨뜨린 게 누구였죠? 인간이었습니다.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하나님과의 그 약속, 그 관계를 깨뜨려버린 게 누구예요? 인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쫓겨났잖아요. 버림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은 지켜주셨잖아요. 사랑을 베풀어 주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내셨습니다. 건져내 주셨어요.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믿고 따르고 순종하면 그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관계를 깨뜨린 게 누구예요? 인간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그들의 욕심이 피어났고 그들의 야망, 그들의 욕망이 피어났습니다. 정욕의 눈이 멀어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를 다시 깨뜨린 것이 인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버리셨어요. 망하게 하셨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예루살렘이 망했잖아요. 포로된 자가 되었잖아요. 버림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다시 새로운 언약을 주시는 거예요. 그 언약 가운데 무엇이 있습니까? 버림받지 않는 그러한 의미가, 하나님의 그러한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새 언약의 백성 된 그 자들을 바라보면서 결단코 버리지 않겠다, 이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새겨진 그 새 언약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고 늘 그 약속 안에서 살아간다면 버림받지 않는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이 새 언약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언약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그 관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우리 스스로가 깨지 않고요, 그 관계를 잘 지켜나간다면 여러분들은 끝까지 주님의 그 통치 아래에서, 주님의 손길 아래에서 그 관계가 깨지지 않고 버림받지 않는 인생 안에서 우리는 분명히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새로운 도성에 대한 약속을 주님께서는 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오늘 말씀에 이제 나오는 도성은 뭐냐면, 그 성은 뭐냐면 예루살렘 성입니다. 원래 본래 예루살렘은요, 가나안 원주민이었던 여부스 사람들의 성읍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시온산을 점령하고 솔로몬이 이곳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법궤를 그곳에 두면서 하나님의 도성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도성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부서진 예루살렘, 처참하게 무너진 이 예루살렘 성읍이 때가 되면 다시 재건될 것이다, 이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재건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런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회복될 것을 약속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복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되어 다시 세워주시겠다. 새 언약을 통해서 다시 이 예루살렘을 온전한 구원의 역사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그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하나님과의 언약 가운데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언약의 말씀, 그 약속을 잘 지키면서 살면 되지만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고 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우신 새로운 언약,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세우신 우리의 믿음의 삶의 모습, 우리가 스스로가 무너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죄를 범하고요, 어리석은 모습을 통해서 사단의 공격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유혹을 통해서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너져 있는 사람도 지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끝까지 버리시지 않는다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믿음을, 그 은혜를 기억하는 자들, 다시 주님께로 돌이켜 나오는 자들, 회개하여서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거예요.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겁니다. 다시 성벽을 세워주시는 거예요. 다시 재건의 역사를 주셔서 온전한 회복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주님 앞으로 나아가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 그 축복을 누리는 온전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절대로 버리지 않으신다 말씀해 주셨고요. 완전한 회복에 대한 약속을 주셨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언약 안에서 살고 있는 주의 자녀들입니다. 주의 백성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현실 앞에서 나의 시선으로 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나의 삶을 바라볼 때 하나님과 그 관계를 깨뜨릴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때도 있잖아요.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그러나 그 연약함 앞에 우리가 계속해서 무너지는 삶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계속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 번 더 되새겨야 된다는 겁니다. 나를 버리시지 않으신다. 그 약속을 주셨던 하나님, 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바라보면서 여러분, 지금도 내 곁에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내가 쓰러지지 않도록 끝까지 나를 강하신 팔로 붙잡아 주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그 은혜 안에서 지금도 나와 동행하시고 앞으로도 나와 영원토록 함께 동행하셔서 온전하게 세워주실 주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오직 주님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기며 살아가는 온전한 주의 자녀가 우리 모두가 분명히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으로 이 한 주간도 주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우리 일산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그 사랑, 변하지 않으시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주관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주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케 하여 주시옵시고 만약에 우리의 연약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죄를 범한다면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다시 나를 세워주시고 일으켜 주시는 주님의 그 은혜와 축복 아래에서 다시 한 번 더 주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온전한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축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